아, 저도 선교부 디보션 오랜만에 온 것 같습니다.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해야 되는데 해외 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아, 오늘 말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여러분, 복음이 능력이라는 걸 믿으십니까? 네, 그걸 믿으니까 이곳에 계시고 또 선교사로 나가시고 또 예? 나가려고 또 준비도 하시죠. 아, 사실 이 시대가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시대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게 특정한 사람들의 몫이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좀 있어요. 예, 특별히 선교를 간다 그러면 그건 나하고는 상관없고 예, 사명받은 몇몇 사람의 일이다라는 생각을 하는 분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또 주변에는 우리 교회에도 아니 여기서도 구원해야 될 사람이 많은데 무슨 선교를 그렇게 가냐, 그런 분들도 있거든요. 예, 근데 이번 선교 학교를 하면서 참 감사했던 게 뭐냐면 많은 분들의 간증이 자기는 선교가 나랑 상관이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이게 내가 해야 되는 일이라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던 선입견들이 깨지고 벗어지면서 예, 선교를 나도 동참하고 함께 복음 전하는 일에 예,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참 감사했습니다. 아, 저희가 선교 학교를 하는 목적이 더 많은 선교 동역자들을 세우는 거거든요. 단순한 지식의 전달이 아니고 선교는 이런 거야 라는 무슨 내용을 가르치고 배우는 게 목적이 아니라 아 이것이 나와 상관이 있는 일이고 내가 해야 되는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분들로 하여금 이렇게 깨닫게 할 수 있는 그 도움을 드리고자 했었는데 이번에 참 그런 은혜가 있어서 지금 뭐 선교를 가겠다 또 연락도 오고 또 선교를 가겠다 그러고 신청하는 분들도 어, 여러분이 있더라고요. 지난주 목요일 날 아, 선교 오리엔테이션이 있었는데 거기 오셨던 분 중에 한 분이 이번 선교학교 때 자기가 도전을 받아서 이번에 가려고 왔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제가 이제 팀장으로 우리 선교팀 모임을 방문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참 감사해요. 우리 교회 같이 많이 가겠다는 분들이 없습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아쉬움도 있어요. 뭐가 아쉽냐면 여기서 본 분이 저 팀에도 있어. 저 팀에서 본 분이 이 팀에도 있고. 그러니까 품앗이를 하는 것 같아요. 품앗이. 내가 가니까 이번에 같이 가줘. 다음에 당신이 가면 내가 가줄게. 그러니까 이렇게 품앗이가 되면 사역은 베테랑들이 하니까 퀄리티나 여러 가지 일을 진행하는 데는 쉽습니다. 그런데 새 살이 붙어야 새로운 동역자들이 함께 헌신하면서 또 다른 세대가 준비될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조금 아쉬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여러분들이 우리가 자꾸 다음 세대 다음 세대 얘기를 하는 것이 어떤 진짜 우리 교육부나 우리 자녀 세대만이 아니라 우리 믿음의 후배들, 그게 다음 세대잖아요. 사실은 그게 이어져 가야 함께 다음 세대가 더 준비가 되는데 선교를 가는 사람들 같이 가는 건 쉽습니다. 근데 안 가본 사람을 가게 하는 건 어려워요. 또한 한 번도 안 가본 사람들을 훈련해서 동, 동역자로 동참시키는 것도 쉬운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 일이 확대되어져 나가지 않으면 우리가 하는 사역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교를 뭐 천 명이 나가도 한 사람이 세 번, 네 번 나가면 사실은 반밖에 안 되는 거예요. 나간 인원은. 어쩌면 반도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복음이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것을 우리 성도님들과 공유하면서 함께 경험하는 자리 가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봉사를 하고 섬기러만 나가는 게 단기 선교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곳에 부르신 하나님을 만나고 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그곳에 가서 이 현장에 부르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으로 말미암는 은혜와 깨달음과 그런 선교적 비전이 있다면 그게 그를 복되게 하는 일 아니겠어요? 내가 돈이 있어서, 시간이 있어서, 또 뭐 같이 가자는 사람이 있어서, 또 가는 김에 또 여행도 하고 뭐 이런 목적으로 해서 간다면 그 이상의 은혜는 없겠죠. 그러나 이 선교 사역에 나를 부르시고 또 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데 나를 쓰신다, 나를 통해 무언가를 하신다, 그 하나님을 만나고 온다면 그게 진짜 단기 선교가 주는 기쁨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선교학교에 대해서 또 뭐 좋은 것만 있겠어요. 또 부족한 것도 있고 보완해야 될 것도 있겠죠. 그러나 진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은혜교회에서 이 선교가 무엇인지를 배우면서 또 내가 그 선교사에게 동참하면서 그곳에 부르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이 사역을 계속 이어갈 때 우리는 주의 재림을 준비하는 그 귀한 사역을 이루어갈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정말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 이걸 체험하신 여러분들이 그것을 보기 위해 또 다른 동역자들을 세워주시고 또 함께 귀한 사역 감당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복음의 능력이 내 안에 있기를 원하고 복음의 능력이 또 부족한 종을 통해 나를 통해 증거되고 전파되기를 원하고 하나님 진실로 우리를 통해서 주의 오실 길이 준비되는 기쁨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은혜교회가 선교의 본질을 벗어나지 아니하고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주의 영광을 볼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더 많은 동역자들이 함께 주의 재림을 준비하는 기쁨이 있도록 축복해달라고 우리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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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신